오늘은 전자레인지로 가볍게 만드는 두부 토마토 치즈 그라탱 준비했어요. 밥 없이도 포만감 있고 치즈 덕분에 다이어트 중에도 만족도 최고예요. 준비물은 이래요. 부침용 두부 한 모, 토마토 소스, 모짜렐라 치즈, 다진 마늘, 양파 조금, 그리고 바질가루랑 후추 약간, 다 냉장고에 있을 만한 것들이죠. 먼저 두부는 키친타월에 감싸서 이렇게 꾹꾹 눌러 물기를 최대한 빼주세요. 수분이 많으면 나중에 팬에 구울 때 다 부서지고 질척거릴 수 있어요. 종이 타월 말고 천 재질 키친 클로스 있으면 더 좋아요. 물기를 뺀 두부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도톰하게 잘라줍니다. 너무 얇으면 팬에 붙거나 뒤집다가 망가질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썰어두면 나중에 접시에 층층이 깔 때도 예쁘고 편해요. 기름 없이 마른 팬에 두부를 넣고 중약불에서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겉은 살짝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식감이 돼야 소스랑도 잘 어울려요. 타지 않게 중불 유지하면서 뒤집개로 살살 눌러줘요. 이제 소스에 풍미를 더해줄 다진 양파랑 마늘을 살짝 볶아볼게요. 팬에 기름 없이 중약불로 한 분 정도만 볶아주면 향이 확 살아나요. 색이 살짝 투명해질 때까지만 볶아주세요. 볶은 양파와 마늘에 토마토 소스를 넣고 바질가루랑 후추를 톡톡 뿌려주세요. 중불에서 이 분 정도 끓여주면 수분이 조금 날아가면서 맛이 진해져요. 약간 걸쭉해진 느낌이 들면 딱 좋아요. 이제 접시에 구운 두부를 가지런히 깔아줄게요. 오븐 접시나 전자레인지용 깊은 접시 아무거나 괜찮아요. 너무 겹치지 않도록 일렬로 깔아주세요. 이게 그라탱의 첫 층이 되는 거예요. 두부 위에 끓여둔 토마토 소스를 듬뿍 올리고 그 위에 모짜렐라 치즈를 넉넉하게 뿌려줍니다. 이 과정을 한 번 더 반복해서 두부, 소스, 치즈, 두부, 소스, 치즈 이렇게 이 층으로 만들면 더 맛있어요. 이제 전자레인지에 넣고 강으로 이 분에서 이 분 삼십 초 정도 돌려주세요. 치즈가 쭉 녹고 소스 가장자리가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완성이에요. 전자레인지 성능마다 다르니까 중간에 한번 열어서 확인해도 좋아요. 짜잔! 치즈가 녹고 토마토 소스랑 어우러진 다이어트 치즈 그라탱 완성됐어요. 치즈가 쭉 늘어나고 두부가 밥 대신 역할을 해서 정말 든든해요. 살 덜 찌는 한 끼 원하신다면 꼭 만들어 보세요. 달솜이가 자신있게 추천합니다.